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와 교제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주님의 날에 흔들리는 터전인 이 세상에서 제사장적 역할을 수행해야 할 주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은혜를 간구하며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주님께서 이 시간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여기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주님의 신령한 은혜와 감동을 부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저희는 지금 강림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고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붙잡고 어두운 세상 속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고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합니다. 주님, 지난주 조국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일련의 사태를 지켜보면서 우리 인간이 한없이 나약하고 부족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우리의 통찰이 얼마나 부족한지, 국가의 미래보다는 미숙한 자의식으로 굳어진 신념에 따라 또는 자기 개인의 이익에만 천착하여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선지자들의 말씀을 배척하고 허탄한 거짓 선지자들의 선동에 넘어가 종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들의 모습에서 오늘날 우리 국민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넘어지기를 반복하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조속히 안정을 되찾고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이 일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가 신뢰할 것은 세상이 만들어 놓은 체계, 기준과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섭리임을 온 세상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깨어, 깨어 기도하라 하셨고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면서 많은 말씀을 비유로 하셨음은 우리가 깨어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사유함으로 진리를 깨달으라 하신 것인데, 우리는 봐도 보지 못하고 사유하지도 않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으면서 말씀을 풀어, 풀어주지 않으면 못 알아듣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성경으로, 주, 성경으로 주시는 특별 계시와 삼라만상 중에 깃들여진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반 계시를 통해 하나님의 의와 뜻을 밝히 보고 듣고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이 날로 자라길 원하시는 주님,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며 복음의 진리를 더 깊이 알고자 하는 갈급함으로 성경 공부방과 우리의 신앙 고백처럼 성도, 성도 간의 교통함을 위하여 남녀 전도의 사랑방을 시작하였습니다. 성경 공부방의 모든 진행과 순서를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가르치시는 자나 배우는 자나 지혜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알게 되는 생명나무 교회의 모든 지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는 단지 예배를 드리는 장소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의 동역자가 되고 사랑으로 하나 되어가는 공동체임을 성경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사랑방 모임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함께 걸으며 나아가게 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서로의 지혜와 간증을 나누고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기쁨도 함께하며 믿음 안에서 깊은 교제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머리카락 숫자도 세신 바 되고 주무시지도 지치지도 아니하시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 깊이 느끼며 아픈 몸과 마음으로 힘겨워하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에 성육신으로 오셨기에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아시오니 그들에게 특별한 위로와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적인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치유의 손길을 내려주셔서 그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들을 만져주셔서 아픔이 끝나고 회복의 시간이 시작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상처로 교통, 고통받는 이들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속에 주님의 평화와 평안이 가득히 임하길, 임하게 하시고 모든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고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어루만져 주시사 다시 희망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김송림 담임 목사님 늘 함께하여 주셔서 전하는 말씀마다 성령님 함께하시어 생명력 있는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기도와 찬양과 경배로 나아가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길 기도드리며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